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LG ThinQ 모바일 앱을 통해서 LG 제품을 QR코드로 등록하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ThinQ 모바일 앱에서 QR코드로 식기세척기 제품을 등록을 하고 등록한 제품의 메뉴 화면들 살펴보겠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G ThinQ 모바일 앱 실행합니다. ThinQ 앱이 정상적으로 실행이 되었습니다. 홈 화면에서 제품 추가하기 클릭하겠습니다. QR코드 스캔하기 클릭하겠습니다. 카메라 사용 권한 허용해 주겠습니다. 제품에서 QR코드가 어디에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QR 위치 안내 버튼 클릭하겠습니다. 확인할 제품 선택해 주겠습니다. 목록을 내려서 식기세척기 항목 선택하겠습니다. 식기세척기는 문을 연 후 우측에 QR코드 스티커가 위치해 있습니다. QR 스캔하기 클릭하겠습니다. 네모 박스 안에 QR코드를 사각형 안에 가져가면 자동으로 인식이 되고 자동 인식이 되면 다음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다음 단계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식기세척기 전원 켜주겠습니다. 전원 켜졌으면 와이파이를 활성화해 주겠습니다. 원격 제어 버튼을 3초간 눌러줘서 와이파이 아이콘의 LED에 불이 들어오도록 활성화시켜 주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스마트폰 화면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그런 다음 추가하기 버튼 클릭합니다. 정상적으로 등록되었습니다. 추가한 제품의 이름을 원하는 대로 지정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그대로 사용하겠습니다. 홈으로 가기 클릭합니다. 홈 화면을 보면 방금 등록한 식기세척기 항목을 볼 수 있습니다. 최초 연결 후 최적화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보관 중으로 바뀌면 최적화 작업이 모두 완료된 상태입니다. 식기세척기 항목 클릭해서 메뉴 화면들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식기세척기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고 동작하고 있다면 남은 시간이 표시됩니다. 화면을 조금 내리면 현재 설정되어 있는 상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측 상단에 점점점 메뉴 아이콘 클릭하겠습니다. 화면 하단에 메뉴가 나타납니다. 메뉴의 화면들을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다운로드 코스, 통살균 코치, 필터 관리, 에너지 모니터링, 스마트 진단, 제품 사용 설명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설정 메뉴입니다. 설정에 있는 제품 세부 설정 메뉴는 식기세척기 동작과 직접적으로 관련된 설정들이라서 식기세척기가 동작 중일 때는 비활성화됩니다. 그리고 식기세척기 동작이 모두 종료되면 활성화됩니다. 식기세척기 기능에 필요한 세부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ThinQ 모바일 앱을 통해서 QR코드로 제품 등록하는 방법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